자, 안녕하세요. 파파선 친구 여러분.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파파선의 시간입니다. 저는 파파선의 파파입니다.
저는 파파선의 써니입니다.
네, 지금 써니 얼굴에 뭔가가 문제가 트러블이 생겨서 패치를 붙여놨습니다. 그동안 로데오스탬피드 시간을 하면서 항상 문제가 있었는데 마지막에 새로운 new가 안 나온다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new가 안 나온다는 그런 문제가 있었죠. 참으로 열심히 하는데도 new가 안 나온다는 건 참 서글픈 일입니다. 그런데 로데오 스탬피드가 초기와는 다르게 초심을 잃고 뭔가 장사 속을 확실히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 파파선이 부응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파파선이 여지껏 샀던 현질은 부활 까마귀 하나였습니다.
음.
그리고 미션 노세 없이도 장장 삼천만 개가 넘는 코인을 모았는데요. 자, new를 잡기 위해서는 이걸로 부족하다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 벽을 뛰어넘기 위해서 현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엇이냐?
행운의 양.
행운의 양을 가지고 실력도 없는데 마구마구 잡아들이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력 있는 파파선에서 행운의 양을 구입을 해서 나머지 엔딩을 치고 다음 로데오스탬피드 업로드 때까지 기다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현질 갑시다.
가자! 구매?
구매.
구매. 결제 완료.
결제 완료. 구매했습니까?
들어왔...
어?
오, 왔다!
그거 어떻게 해? 장착해?
타기.
타기?
그리고 모자도 얘에 어울리는 초록초록한 게 있었어. 얘 할까?
아니. 초록 양이잖아.
응.
독수리 좋다, 독수리.
독수리는
황금양이든 독수리든. 왜냐? 독,
공룡.
공룡 좋아. 잡아먹어버리자.
이제 정원에 가자.
써니가 지난주에 거리 공연을 했습니다. 우연하게. 아, 여러분들에게 한번 올려서 <laughs> 보여드릴까 고민 중인데 파파가 편집을 하면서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갔습니까?
감.
잡아야지.
응.
갔으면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오! 무지개 나와, 뒤에.
자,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파파가 동남아도 갔다 오고요. 어, 새로운 일을 하느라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방송 올릴 시간이 없어요. 써니도 어, 바쁘냐?
응.
뭐 한다고?
노느라.
노느라. 아, 써니 엄마한테 찍혀가지고 지금 게임도 못하고 스마트폰도 꽁꽁 숨겨놓고 게임폰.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게임은 언제 하는 게 제일 재밌냐?
엄마 몰래.
그렇지. 야, 역시 넌 똑똑하다. 엄마 몰래 하는 게임이 제일 재밌죠. 그럼 라면은 엄마 몰래 맞습니다.
엄마 몰래.
나쁜 짓은 선생님 몰래.
엄마 몰래.
아유, 거기서 안 맞네. 나와!
안 나오는데?
야, 돈 썼잖아!
타고 있어야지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 뭐.
아니지, 그거는. 샀잖아.
어, 뭐임?
안 나와?
안 나옴. 아, 펫도 겁나 좋은 거 붙였는데?
뭐야?
뭐임?
이미 잡을 만큼 잡았다 이거야?
그런가? 돈 내놔.
속은 거야?
그런가?
아닐 거야.
아닐 거라고 믿어.
써니의 모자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근데 방금 이상한 거 나왔는데?
뭐?
아니, 그 도매뚝이 있잖아.
어.
걔 등에 클로버가 뭐 붙어 있었어. 봐봐, 클로버 붙어 있잖아. 클로버 붙어 있는 거 봤어?
새로 업로드 됐나? 뭔가 바뀌었나 또?
얘 능력인가?
에이, 몰라. 아, 그동안 방송을 쉬고 게임도 쉬고 했다가 하니까, 그리고 클로버가 아주 사람 헷갈리게 만, 만듭니다.
어, 어, 안 돼!
과연 현질한 보람이 있을 것인지. 과연
아, 이번 판에 세 마리는 나와야 돼, 현질 있으면.
클로버를 먹으면, 아니지, 무엇에 쓰는 클로버인 거 확인을 해야 됩니다.
쓸데없는데, 클로버? 그냥 저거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저 행운의 양?
아니야, 아니야.
펫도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제일 좋은 걸로 했는데.
너 뭐 먹었어?
안 무거운데?
딸꾹질 하는데.
딱질 아니야.
트럼이야?
아니?
자,
왜 안 나오냐? 감이! 아! 안 보여!
로데오스탬피드 유저 중에 우리보다 돈 많은 사람들도 있겠지?
응. 내가 알기로 그 로데오스탬피드 일 위가 R인가? 그렇거든? 외국인?
어.
근데 그 사람이 돈이 일억 원만 개가 넘어.
알이라고?
응.
거북알?
A I L이었나? 어, 얘. 아, 못타. 손가락 짧아. 아, 나 알겠다!
뭐.
희귀동물한테가, 희귀동물한테 이런 거 붙어있다.
음?
희귀동물한테. 근데 안 붙어있는 것도 있다. 희귀동물 나와봐. 봐봐! 사슴벌레, 클로버.
오. 근데 뭐, 뭔가 먹어 하면 클로버가 반짝하면서, 어.
어? 진짜? 나 못 봤는데? 자세히 봐야겠다.
왜 그거 있잖아. 의상 코스튬 희귀동물 타면 반짝하듯이.
어, 여기도 클로버.
그지? 모자 코스튬 같은 거 생겼는데?
그건 그냥 희귀동물 타서 그런 거야. 모자 못 모은 거.
뭐야 그러면 도대체 클로버!
그니? 어우! 죽을 뻔.
속은 거야?
그런가? 아니, 클로버가 뭔데?
행운.
그니까 행운 쓸모가 없는데?
행운의 황금양 능력이 뭐지?
행운의 양?
응.
희귀 출현빈도 오십 퍼센트 증가. 아, 두 배, 두 배 증가.
아, 그래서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는구나.
뭐가?
희귀동물이. 우린 희귀동물 말고 지금 못 잡은 게 필요한데? 아니다. 마음을 비우고 코스튬이라도.
나 희귀동물 다 부셨다. 오! 아, 진짜. 이거 뭐임? 클로버다.
아, 알겠다, 알겠다.
뭐?
이게 희귀동물 나오는데 클로버 붙어서 나오는 애들 있잖아.
음.
그, 그런 애들은 얘, 얘 능력이네. 얘가 소환한 거네. 행운의 양이.
아.
그럼 new는? 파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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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애가 그거 할 때 세 마리 나온다고 했잖아.
어.
우연이야, 그럼?
우리만 재수가 없는 거네.
아니면 그 사람이 동물을 많이 못 잡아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좀 줘. 아, 진짜. 어, 엄마한테 야단 맞게 생겼네.
그니까?
쓸데없이 돈 썼다고.
돈 잘못 썼다고?
그러니까? 어차피 파파 돈인데. 어, 얘, 너는 얼굴이 왜 이래? 좀 똑바로 서봐, 똑, 똑바로. 왜, 왜 삐딱해, 너는 왜 자꾸. 어떻게, 야, 됐나?
걔 한쪽 눈이 약간 찌그러져 있는.
아, 그래? 일로 와봐. 일단 얼굴을 좀 넙대대하게 만들자. 아, 좋아, 좋아. 아, 이상한데, 그래도. 야, 이 자식아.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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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뭔가 속은 것 같아.
좋게 생각해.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로데오스탬피드 파파썬의 시간입니다. 파파썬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칠백사십팔 명이었나? 어, 맞습니다. 칠백사십팔 명 돼 있고요. 혼자서 칠사칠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혼자 칠백사십팔 명 가 있는데 구독을 신청해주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하다가 빠져나간 사람들! 너희들! 사랑해요. <laughs>
이거 이벤트 같은 거 안 해, 우리는?
어떤 이벤트?
어, 만약에 막 댓글이 몇 개 달리고 막 좋아요 몇 개 달리면 뭐 추첨을 통해서 뭐 한 분한테 뭔 선물 드립니다, 그런 거.
우린 가난해서 그런 거 없어. 우리도 방송 잘 돼가지고 광고 수익 좀 들어오면 다 드리겠습니다.
응. 다?
음.
나한테도?
너는 사장이잖아, 써니는.
파파가 사장인데?
파파는 바지 사장.
그게 뭐야?
껍데기만 사장. 실질 사장은 써니.
이 방송이 잘못돼가지고 경찰이 와서 감옥 갈 일이 생기면 네가 가는 거야.
싫어. 아빠 어른이니까 그래야지.
니, 네가 사장이야, 네가 사장.
아빠 어른이니까.
사장이 책임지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아빠도 사장은 맞잖아. 바지 사장. 아, 매치. 매치 놓쳤다.
저!
근데 우린 잡을 동물이 그냥 없어서 안 나오는 것 같아.
잡을 동물이 왜 없어? 못 잡은 거 있는데.
와! 신기해!
기다려.
죽었는데?
기다려봐. 지나갈 거 아니야.
지나갔어.
안 지나가? 밑으로?
지나갔어.
뭐였는데?
신규, 애벌레. 애벌레는 뭔지 몰라.
자, 기도를 해봅시다. 저! 죽으면 안 돼. New 나타났을 때 부활은 할 수 있을 정도 그게 있어야 돼.
그렇게 못한다고!
망했군.
응. 아, 잠자리 타면 뉴가 나오긴 한데 너무 위험해.
방금 클로버 아니었어?
응.
왜 안 타?
못 타.
왜?
애벌레에서 점프하면 너무 간격이 좁아서 밖으로 튕겨가. 그거 탄다고 해도 제벽으로 그냥 처박혀.
비급한 변명 아니야?
이제 new 나와야 돼. 진짜 오래 갔는데?
아직 멀었거든요. 이 정도 오고 new가 나오는 걸 바라다니. 공짜냐?
아까 사천사백 갔는데 나왔어. 나와라. 이따 나왔는데? 아, 망했다. 오! 오, 거미 탔어! 아, 너무 빨라.
아, 거미줄 또 걸렸네? 어우, 정신이 이제 이상해져. 어이, 이거 뭐야? 오, 오페라네. 아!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파파선 로데오스탬피드 시간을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 써니와 파파가 현질 행운의 양?
양, 응.
행운의 황금양이야? 아니면 행운의 양이야?
행운의 양.
행운의 양 구매해가지고 해봤는데요. 어, 파파선한테는 별로 소용없는 행운의 양이었습니다. 희귀동물 출현 빈도가 분명히 높긴 높은데 다 잡은 거예요.
아니, 뉴, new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건 new였는데 new는 그닥 나오지가 않네요. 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하기 전에
아이고.
<laughs> 강아지. <laughs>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귀 올려!
오른귀.
왼귀 올려!
아, 볼 때는 반대쪽 아니야?
그렇지.
어, 오른쪽.
왼귀 올려!
볼 때, 볼 때니까.
정상대로 해봐.
어.
오른쪽, 오른귀, 왼귀.
왼귀.
왼귀 올리지 말고 오른귀 올려. 오른귀 올리지 말고 왼귀 올려. 자, 여러분, 오늘 이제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자, 다음 시간에 함께 할게요. 오늘 별 소득은 없었어도 파파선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외국에서 파파선을 사랑해 주시는, 항상 광고하라고 파파선에게 어, 이메일을 보내주는 브랜드 주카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